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다들 베놈은 보시고 오셨나요? 조금 늦은 감이 있는 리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워낙 논란과 호불호가 많은 영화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하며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넣어봤습니다. 그럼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자, 먼저 긍정적인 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화에 전체적으로 등장했던 액션과 씨지는 정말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추격신에서 있었던 베놈의 오토바이 스킬은 이번 영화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는 소니는 어려운 길을 선택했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영화를 보고 나서 든 생각은 바로 소니는 어려운 길을 선택했지만 그 어려운 길을 쉽게 풀어나갔다 였습니다. 이 타 유튜버나 관객들의 반응들을 보면 이 굉장히 실망스러웠다는 말이 매우 많습니다. 이 대표적인 이유는 바로 공생의 관계를 개그 또는 코미디로 풀어나갔다는 점, 이 또한 베놈이라는 오리지널 캐릭터와 맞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기 때문에 R 등급이 아닌 것이 더욱 아쉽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 어느 정도 공감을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의견에 한마디를 하고 싶습니다. 이 마블 코믹스나 마블 영화에 관심이 많은 저 같은 분들을 제외한 일반 관객들은 이 사실 베놈이 원래 어떤 캐릭터인지 잘 모릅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의 일반 관객들에게는 이 꽤 괜찮은 오락 영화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 또한 소니는 이번 영화에 리스크를 걸만한 여건과 시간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이미 마블 캐릭터로 많은 실패를 했으며 이 소니의 마블 유니버스를 야심차게 시작하는 영화였기 때문에 이 어쩔 수 없는 것인데요. 물론 베놈이라는 무거운 캐릭터에 맞지 않게 약간 가벼운 면이 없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베놈은 어디까지나 히어로 장르의 영화이며 오락성이 분명 있어야 되는 것은 사실이죠. 또한 이번 영화는 에디와 베놈의 공생관계를 처음으로 보여주는 초석 같은 영화였으며 서로의 신뢰 쌓기라고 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간의 기본 원칙, 협력, 희생까지 이 극악무도한 베놈이지만 이 천진난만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의 후속작에 이 공생관계 속의 갈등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저도 완전 긍정적인 평은 아닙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 가장 잘못된 부분은 바로 이 공생관계의 전개와 진도입니다. 이번 영화의 핵심은 어디까지나 영웅과 악당이라는 기로가 바로 핵심인데요. 하지만 베놈과 에디가 서로 타협하고 관계를 쌓아가는 전개가 너무나도 빠르고 뜬금없게 흘러갑니다. 영웅과 악당이라는 기로가 너무나도 단순하게 표현되며 마치 이 두 관계가 오래된 사이 마냥 흘러가 버리고 마는데요. 이 또한 갑자기 라이엇과의 전투로 이어지면서 같이 세상을 구한다. 음.
베놈이라는 영화는 사실 영화가 끝나고 마블의 시빌 워처럼 관객들에게 토론을 불러일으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오락성만 챙긴 영화가 되었기 때문에 많이 아쉽네요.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소니가 공생 관계도 잘 풀어나가지 못하고 이 재미도 찾지 못한다면 엄청난 비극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 불행 중 다행으로 소니는 이번에 재미를 챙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반에 늦은 전개로 인해 약간 지루했으며 에디와 베놈의 만남을 좀 더 일찍 보여주며 이 둘의 관계를 좀 더 자세히 풀어나갔다면 이번 영화가 더 큰 빛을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영화는 중국 시장을 대놓고 겨냥한 영화였습니다. 영화의 메인 배경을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을 잡으면서 이 중화권에게 더욱 친숙하게 영화를 만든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전체적 전개가 스파이더맨 시리즈가 많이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특히 어메이징 시리즈가 생각이 났는데요. 고집있게 위험한 곳을 찾아와 전투를 돕는 미셸 윌리엄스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엠마 스톤을 생각나게 했으며 어메이징 시리즈가 갖고 있는 전개상의 문제가 또다시 보이기도 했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후속작에 대한 정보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영화에 등장했던 다섯 개의 심비오트 설정은 분명 소니가 앞으로 소중하게 끌고 가면서 후속에 이용할 것 같습니다. 엔딩 크레딧에서 대놓고 준 떡밥인 카니지는 후속에서 메인 빌런이 될 것이라고 강하게 추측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많은 개인적 생각이 들어가 있는 영상이니 생각이 다르더라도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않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